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잘 지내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참 서로 한 집에서 살면서는 뭐 아웅다웅하면서 다투기도 하고 그렇지만 참 부부가 잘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구나라는 거를 그래서 내가 보자마자 느꼈거든.
네.
그러니까 그 형수님이 안에 계시고 본인이 바깥에 있을 때는 정말 그 얼굴 상태나 피부 상태나 표정이나 이런 게 너무 안 좋았는데 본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막 얼굴에 광이 나더라고.
그러니까 너무 안 좋았어요. 예.
거기 나름대로 어느 정도 좀 적응이 되니까 원래 되게 추위를 타는 체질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지난 겨울에 어떨 때 이렇게 확 추워졌다가 별로 안 추웠다가 이랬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러니까 뭐 교도소라는 데가 당연히 냉난방 시설이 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 추울 때 조금 많이 고생을 했는데 그거가 이제 기간이 다행히 좀 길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안에서 이제 나름의 루틴을 만들어서 그 조국 선생의 캐릭터가 자기 루틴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그거를 벗어나지 않는 사람이거든.
음. 아, 굉장히 정형화된.
그렇죠.
예.
그러니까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딱 정하고 자기한테 주어진 시간을 딱 거기다가 배정한 다음에 그거를 때려 죽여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벌써 뭐 일주일 5일을 딱 해놓고 계산이 있어. 뭐 변호인 접견은 이틀만 할 거고, 뭐 <laughs> 찾아오는 사람 만나는 거 하루만 할 거고, 자기가 책 읽는 시간 하루, 편지 쓰는 시간 하루, 뭐 이런 식으로 사는 것 같더라고.
정해놓고. 아, 그렇구나.
예.